여러분들 프린트에는 위에 제목 고일로 나와 있습니까?
네.
<clears throat> 쌤 거는 고, 네, 고이로 돼 있어서 헷갈리네요.
저번에는 물어보지 않았나?
내 건 고삼인데?
자, 이십구 번. 뭘, 뭘 꺼내고 있는 거야?
아닌데.
자, 정신 차리고.
안 나왔나?
비록 추석 동안 여러분들이 신나게 놀았겠지만 공부 좀 했습니까? <laughs> 추석 때?
했을 것 같습니까?
뭐하냐?
어? 공부 좀 했어요? 안 했어요?
아, 진짜.
수학 한 문제 풀었어요.
수학 한 문제 풀었어요?
내 내 거야.
열고 다닌 거야?
어,
영어는
방생했어요.
응.
학교 내신 준비하고 있어요?
그래.
이게 뭐죠?
학교 내신 그게 뭐냐고요?
먹는 건가요?
아니,
먹는 거죠? 예. 누가 안 갖고 왔어?
예.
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내가 없, 없다고 쌤한테 같이 보라 했어.
왜 없어?
왠지 가져와야지.
없어져가지고.
어?
없어져가지고.
왜 없어졌어?
찾아야지.
아, 찾아봤는데 또 없어, 없어졌다 해갖고.
없어지면 장땡이요?
또 찾아봐야지.
또 찾았어.
너무 심하지 않습니까?
더 찾아봐.
자, 이십구 번 보겠습니다. 해석부터. 자, though, 비록 하고 먼저 시작이 되네요. He probably, 그가 아마도 was not the first. 자, 여기서 first가 그냥 이렇게 혼자 나오게 the first 이렇게 나오면 첫 번째 사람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. First man인데 he니까 그냥 man은 생략했다고 보시면 돼요. 즉 to do it, 그것을 한 첫 번째 사람은 아니겠지만 Dutch eyeglass maker 한스 리퍼시라는 사람이, 어쨌든 여기서 Dutch부터 리퍼시까지 해가지고 딱 한 두 글자로 해석할 수 있어요. 얘는, 얘가 이렇게요. 뭐 이거 다 읽고 있어. 얘가 gets credit, 인정을 받고 있다. 요새 이응지음 많이 쓰죠. 네, 인정을 얻고 있습니다. 뭐 한 걸로 인정을 받느냐? For putting two lenses. 어, 두 개의 렌즈를 put on이야. Put A on B 하면 A를 B에 올려놓다죠. 어디다 올려놨냐? Each end of a tube. 튜브 양쪽 끝에다가 each 각각 <clears throat> 각각의 end 끝이니까 긴 튜브의 각각 끝에다가 렌즈를 두 개, 두 개겠죠? 올려놓은 거야. 천육백팔 년에 이걸로 인정받고 있다. 근데 뒤에 보면 그 첫 번째 줄에는 was는 아시죠? 그죠?
예.
과거형이야. 근데 여기서는 gets credit이야. 두 번째 줄에는. 즉 지금 사람들이 아, 이 튜브에다가 양쪽에 렌즈를 얹은 사람은 얘야 라고 지금 인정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. 이해되죠? 자, and 그리고 creating a spyglass. Spyglass를 만든 걸로. 자, 그럼 여기서 creating은 뭐냐? 좀 위에 두 번째 줄 가운데 putting ing 있잖아요. 여기도 creating 이렇게 나오니까 어법상 맞겠죠, 얘는.
즉 putting이 일 번이고 creating이 이 번이다. 즉 렌즈 두 개 놓은 거, 그 다음에 spyglass를 만든 거, 요걸로 인정받고 있다는 얘기죠. Even then, 그때만 해도 it was not Lippershey. 리퍼시가 아니었대. 자, not A but B가 나오네요. Not A but B. A가 아니라 B라는 뜻인데, 즉 리퍼시가 아니라 his children, 그의 애들이었다라는 얘기야. 뭐한 애가? Who discovered, 발견한 애가. 오, 뭘, 뭘 발견했어요? That the double lenses, the double lenses에 the가 붙었죠. The는 특정된 걸 지칭하죠. 그 위에 말한 튜브 앞뒤에다가 튜브 양쪽 끝에다가 렌즈 두 개 갖다 붙인 거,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 double lenses가 made, 만들어준대. A nearby weather vane, 가까이 있는, 근처에 있는 풍향계를 어떻게 만들어? Look bigger, 더 커 보이게. 자, 그러면 긴 튜브에다가 양쪽 끝에다가 렌즈 두 개 붙여서 가까이 있는 걸 크게 보이게 하는 거, 이거 뭐야?
망원경.
망원경이겠죠. 자, these early instruments. 그러니까 얘가 발견한 게 아니라 애들 덕분에 발명을 한 거네요. These early instruments. 이 초기의 도구는요, were not much more than toys. 자, toys보다 훨씬 더 이지 않았다라는 건 뭐에 지나지 않았다? 장난감에 지나지 않았다. 이때만 해도 그냥 장난감이었단 얘기죠. 그죠? Much는 비교급 강조니까 여기 써도 되겠죠. 자, 왜 장난감밖에 안 됐냐? Because 이유 나오네요. Their lenses, 그들의 렌즈들은요, were not very strong. 별로 튼튼하지 않았거든. 그러니까 좀만 뭐 하면 부서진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장난감으로만 썼지. 자, the first person, 첫 번째 사람입니다. 여기서는 person을 써줬네요. 그 뒤에 묶어. To turn a spyglass toward the sky. 즉, 이 spyglass를 하늘로 돌린 사람. 즉, 이걸로 풍향계 보고 가까이 있는 물체나 좀 크게 살펴보고 하다가 요걸 하늘로 돌린 첫 번째 사람은 was an Italian mathematician and professor. 이탈리아 수학자이자 교수였던 사람이었어. Named 갈릴레오 갈릴레이라는 이름의. 됐죠? 자, 여기서 an Italian mathematician and professor, 이거 좀 이따 문법 설명할 때 얘기할 게 하나 있습니다. 어쨌든 이 사람이었는데 갈릴레오는 뒤에 who 나왔죠? 묶어, who부터. 다음 줄 컴마까지. 컴마 컴마 나오면 다 묶어주세요. 부연 설명이거든. Who heard about, 야, 이, 이걸 들은 거야. 뭐에 대해서 들었어? The Dutch spyglass. 아, 이 Dutch spyglass에 대해서 듣고 and began making his own. 지 걸 만들기 시작했대. 아, 그럼 갈릴레오가 어? 그러면은 여기까지 묶었으니까 갈릴레오가 주어겠네요? 그럼 그 밑에 있는 realizing, 여기는 누구 자리야?
동사.
동사 자리죠? 그러니까 realizing이 아니라 realized 이렇게 나와야겠네요. 깨달았대. Right away. 즉시 깨달았대요. 뭘 깨달았어?
How useful the device could be. 이 장치가 얼마나 유용할 수 있겠는가? 누구한테? To armies and sailors. 병사들이나 또는 sailors, 항해사들한테 얼마나 유용할까? 요거를 바로 즉시 생각하게 된 거죠. 깨닫게 된 거죠. 그래서 as he made better and better spyglasses. 얘가 점점 더 좋은 spyglasses를 만들면서 또 컴마 컴마니까 묶어야겠네요. Which were later named telescopes. 나중에 telescopes라고 이름 붙여진 이 더 좋은 spyglass를 만들면서 갈릴레오는 decided, 결심했대요. 뭐 하기로? To point one at the moon. 하나를 달을 아, 살펴보기로. 이 중에 하나, point one에서 one은 telescopes 중에 하나를 말하는 거예요. 이거를 at the moon, 달을 관측하기로 결심을 한 거야. 그래서 이제 우주로 이제 뻗어나가게 되는 거죠. 이걸로 천체망원경 이런 거를 사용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내용은 뭐 이 정도 보시고 제목을 굳이 붙인다면 뭐 spyglass가 뭐 telescope로 뭐 발전하게 된 뭐 이거 또는 telescope의 기원 뭐 이런 식으로 붙여줄 수가 있겠네요.